네, 안녕하세요. 류차사입니다. 오늘은 이터널시티3 도전의 탑 23층을 등반하는 날이군요. 도전의 탑 23층은 중형 몹 30마리 잡기이군요. 도전의 탑 23층 중형 몹 체력은 72,568 정도 수준입니다. 총 체력이 210만 조금 넘는 수준이면 그다지 어렵진 않죠. 다만 슬슬 몹들 공격력이 아파지기 시작하는 구간이고 방어력도 부족하고 회복력도 부족한 starter pack 스펙으로는 최대한 안 얻어맞도록 회피하면서 딜을 넣어줘야 합니다. 그런데 도전의 탑은 실내이면서 좁은 공간이라 난감하죠. 그러니 재주껏 잘 피하셔야 할 겁니다. 딱히 정답은 없죠. 이것으로 이터널시티3 도전의 탑 23층도 등반 완료했네요. 저는 원래 부캐릭터들을 24층에 주차를 시켜놓았는데요. 도전의 탑 보상 칼질 패치 이후부터는 그저 10층만 돌고 있죠. 개인적으로 경험치까지 건드린 건 좀 심하다 싶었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류차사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